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에 희망을 드리는 희망카의 유솔 매니저입니다. 오늘 고객님은 기존에 구형 5 시리즈 모델을 타셨는데요. 차량이 너무 오래됐고 잔고장도 많아서 저희 희망카를 찾아주셨습니다. 40대 후반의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안산에서 거주 중이십니다. 신용점수가 647점이 나오신 고객님이신데요. 기대출이 두 건이 있으셔서 중고차 할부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도 고객님이 요청해 주셨던 차량과 차량 대금, 이전비까지 모두 해결해 드렸습니다. 고객님이 희망하셨던 차량 한번 보실까요? 2018년형 bmw 520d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520d에서도 옵션이 더 들어가 있는 럭셔리 모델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실내 시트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파워 트렁크까지도 모두 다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고객님이 차량이 너무 예뻐서 정말 만족하고 계십니다. 오늘 고객님 고민이 정말 많으셨는데요. 구형 차량은 이제 떠나보내시고 오늘 진행하신 차량으로 사고 없이 항상 안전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유솔 매니저는 늘 신용 때문에 중고차 구입이 어렵지 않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